안녕하세요.
될 과학, 안 될 과학 다 보여드리는
안될 실험
약입니다.
공진입니다.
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실험 바로 손에 불을 붙이기. 일단은 오늘 이 액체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액체는 다름이 아니라 물과 세제를 탄 여기에 이제 가스, butane gas.
응. 가스. 부테인 가스.
예,
오오오오 오. 자, 불을 붙이기 위해서.
자, 이 거품 위에 불을 붙여주세요.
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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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하나, 둘, 셋.
와! 안 뜨겁습니다.
생각보다 안 뜨겁습니다.
안 뜨겁지만 이거 그래도 따라하지는 마세요.
따라하지 마세요. 네.
따라하지 마세요. 궁금하네.
이게 원리가 사실 이 불이 타기 위해서는 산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산소는 공기 중에 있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부탄만 탈 수는 없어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손 쪽이 아니라 이 손 바깥쪽에 산소랑 접하는 부분이 타는 거예요. 이 밑에는 물로 보호가 되면서 안 뜨거운 거죠.
그리고 네네네.
자, 일단 원리를 설명했기 때문에 좀 더 재밌는 걸 해볼까요?
네, 네. 네네, 알겠습니다. 아,
자, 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실험 여기서 끝이에요.
나 지금 완전 혼이 빠졌어. 불을 많이 봐갖고.
자, 지금까지 안될 실험이었습니다.
여러분!
기저귀 차고 자세요.
기저귀 차고 주무세요!